마인드세트 검사 상세 결, 결과가 스파이더맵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음. 네. 육각형이 있네요.
네, 어, 당연히 우리가 흔히 뭐 육각형의 뭐 운동선수 능력치다, 뭐 게임에서도 막 육각형으로 표현을 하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, 육각형 인간.
네, 요것들은 당연히 꽉 차 있으면 차 있을수록 좋은 건데 이 본검사 결과지가 좋은 거는 뭐냐면 단순하게 이게 좋다 나쁘다만 얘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잘 내려볼게요.
음.
자, 여기 보시면 꿈과 목표에 플러스 요인과 마이너스 요인이 적혀 있죠.
아, 네.
어, 안미나님께서 어, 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께서 검사를 하시면 이 항목들을 다 선택하신 것들이에요. 음, 본인들께서 선택하신 부분들이 다 여기에 일일이 나오게 됩니다.
아. 아. 그러니까 이백팔십 개 검사한 문항들에서 내가 해당되는 건 여기 다 적혀 있다는 거죠.
네. 그렇죠. 그래서 내가 뭘 체크를 했는지, 뭐가 부족한지, 뭘 잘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서 플러스 요인은 잘하는 대로 가져가면 될 것이고요.
아. 음. 네.
마이너스 요인 같은 경우는 당연히 고쳐야겠죠.
음.